오늘은 피부 톤업을 위한 레이저토닝 시술 베스트 3를 소개해드릴게요. 베스트 3, S2, S1. 안녕하세요. 815 클리닉 원장 박성은입니다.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제 곧 30줄로 들어가는 29살 직장인입니다. 제가 원래 피부톤이 어둡긴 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더 어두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선생님, 혹시 피부톤을 밝게 하는 효과적인 방법 없을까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톤이 어두워지는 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에요. 또 자외선, 스트레스, 화장품 등에 의해서도 피부색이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인에 따라 미백 치료도 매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색소에 따라 치료 방법도 매우 다양해요. 색소 치료는 레이저 치료를 기본으로 합니다. 그럼 오늘은 피부 톤업을 위한 레이저토닝 시술 베스트 3를 소개해드릴게요. 베스트 3 Q-스위치 엔디야그 레이저토닝. 레이저 치료란 간단히 말해 얼굴을 어둡게 보이게 하는 색소들을 레이저 광선을 이용해 불필요한 죽은 색소세포들을 없애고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도록 도와주는 치료입니다. 1064 파장을 이용해 진피층에 숨어있는 멜라닌 세포를 파괴하는 시술입니다. 특별한 자극 없이 시술을 받을 수 있고 어떤 색소에도 부작용 없이 무난히 사용할 수 있는 레이저 토닝이에요. 미백관리 차원으로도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시술이기도 합니다. 베스트 2 알렉스 레이저 토닝. 피부톤이 불규칙하거나 얼굴 전반적으로 색소 병변이 분포되어 있을 경우 낮은 에너지로 반복적으로 치료를 받게 되면 밝고 투명한 피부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알렉스 레이저는 제모용으로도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시술 간격은 레이저마다 다르지만 보통 1, 2주 간격으로 최소 5회 이상 받으시는 것이 좋아요. 색소 치료는 한 번에 완벽히 좋아지기보다는 서서히 옅어지는 것이 일반적이니까 꾸준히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개인마다 선호하는 피부 개선도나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시술 횟수나 개선도는 달라질 수 있어요. 베스트 1 fractional 토닝. Fractional toning은 아주 미세한 레이저를 마치 바둑판같이 촘촘하게 조사하는 방법이에요. 증상이 있는 범위 전체에 열 손상을 유도하는데 그 주변에 남아있는 정상적인 조직들이 자연스럽게 피부를 재생시키게 돼요. 혈관 손상을 최소화하여 부작용을 줄여주고 기미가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시술 시 Q-스위치 엔디야그 레이저 토닝과 병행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네, 오늘은 칙칙한 피부 개선을 위한 시술을 알아봤는데요. 피부 미백 시술도 어떤 타입의 레이저를 쓰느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개인에 알맞은 레이저 세팅으로 치료하는 것입니다. 또 시술 후 선크림을 발라 관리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사연과 함께 다시 올게요. 안녕!